최근 국내 또는 국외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을 설명하면서 그 사건의 숨겨진 원인과 그 원인 때문에 나타난 결과를 설명하고요. 그러한 과정을 보면서 한국의 기업들이 배워야 될 점이 무엇인가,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예를 들면은 아, 최근에 아, 국내에서 두산그룹과 금호아시아나그룹이 구조조정을 실시했습니다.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 구조조정을 실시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면서 아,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될 것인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. 또 어, 현대건설 엠앤에이가 끝났죠. 현대건설 엠앤에이의 그를 둘러싸서 벌어졌던 일들과 엠앤에이를 할 때 적정한 가치평가를 어떻게 할 것인가, 또 시너지 효과를 어떻게 측정할 것인가, 이런 거에 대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 세계 금융위기, 또 뭐 Occupy Wall Street라는 이런 그 데모도 지금 벌어지고 있죠. 전 세계적으로. 그러한 사건들이 발생했던, 발생하게 됐던 금융위기 이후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들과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인가, 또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배워야 될 점이 무엇인가, 이런 사건들을, 이런 내용들을 본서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. 본 책의 형식은 본 책의 전편이라고 할 수 있는 숫자로 경영하라 하고 거의 유사한 형식입니다. 형식은 첫 번째 책 숫자로 경영하라와 동일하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전편이 저술된 이후, 그러니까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 더욱 최근에 발생했던 몇몇 사건들이 본서에서 소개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더욱 현장감 있는 사건이 되겠죠. 어, 그리고, 어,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초점이 국내 기업에 대한 거였습니다. 그런데 이 후편에서는 어, 더 초점을 넓혀서 세계 금융위기와 세계 금융위기가 세계 각국의 기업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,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점은 무엇인지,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있습니다. 아, 세 번째 차이점은, 아, 제가 전편을 기업에 계신 경영자분들을 위해서, 아, 썼는데요. 실제로 써보니까 나중에 보니까, 아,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도, 아, 많이 읽으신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본, 어, 이 편에서는 한 챕터 네 편의 글을 주식 투자에 대한 글로, 어, 어, 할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, 기업의 가치를 어떻게 적정하게 평가하고 주식 투자를 할 것이냐에 대해서 어, 기존의 많은 그 시중에 많이 있는 주식 투자서들과는 전혀 다른, 어, 전문적인 지식을 쉽게 풀이해 놓은 그런 챕터를, 어, 포함시켰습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주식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읽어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
본 책의 전편인 숫자로 경영하라를 읽으신 분들께서는 그런 숨겨진 이면의 이야기들을 생각하면서 찾아가니까 참 재밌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어, 읽다 보면은 뭐 주말 토요일 일요일 걸쳐서 그냥 정신없이 다 읽었다라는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. 자, 바쁘신 분들께서는 그렇게 뭐 이틀을 할애해서 읽으실 수가 시간이 없으실 수도 있겠죠. 아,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읽으셔도 됩니다. 아, 본 책이 아, 이십여 개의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각 장이 이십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. 그러면 하루 저녁에 한, 한 이십 분, 삼십 분씩 투자하셔서 이렇게 하루 저녁에 한 챕터씩 읽으셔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한 이십여일 걸리면 한 삼 주 정도 걸리면 다 읽을 수 있겠죠. 아, 또는, 아, 이 목차를 보시면은 각 그 장이 어떤 기업의 사례인지 그리고 그 사례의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, 어, 우선 관심 있는 그런 기업이나 관심 있는 주제를 찾으셔서 먼저 읽어보셔도 됩니다. 그러면은, 어, 재미가 있으셔가지고 계속해서 몰입해서 <laughs> 읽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예, 서점에 가보면은 참 경제 경영 분야 서적이 참 많습니다. 아, 그리고 많은 그 책을 읽어보면은 많은 좀 훌륭한 조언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사실 그런 조언들을 읽다 보면은 아, 조언들이 너무 그 구체적이지 않고 추상적입니다. 예를 들어서 훌륭한 인재를 뽑아서 적재적소에 배치하라, 뭐 이런 조언이 있습니다. 또 뭐 경쟁자가 없는 블루오션을 개척하라, 뭐 이런 조언도 있습니다. 아, 참 좋은 얘기죠. 그런데 많은 그런 책들이요, 어떤 사람이 훌륭한 인재고 그런 훌륭한 사람을 어떻게 뽑아야 되고 적재적소에 배치한다는 게 그럼 과연 어떻게 한다는 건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지침이 전혀 없습니다. 블루오션을 개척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도대체 어떤 데가 블루오션이고 그거를 어떻게 찾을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말이 없습니다. 다만 추상적으로 이렇게 하라라고 얘기를 할 뿐입니다. 그리고 책들이 객관적인 근거가 없는 주장이 참 많습니다. 자, 제 숫자로 경영하라와 마찬가지로 이번 책에서도 저는 항상 아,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책을 썼습니다. 객관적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과학적 연구나 통계 숫자를 항상 책에서 아, 인용을 했습니다. 그렇지 않은 거는 제 개인의 주장이라는 거를 분명하게 밝히도록 노력했습니다. 그래서 제 책을 읽으시면은 어, 상당히 이 객관적인 사실들을 파악하실 수 있고 또 그 구체적인 사실에 맞-, 맞춰서 어, 읽으시는 분들이 실제 경영활동에 적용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.